할렐루야. 일월 이십삼일 광야국제교회 주일 예배 설교 말씀입니다. 오늘은 나 엄청 영적이거든 이란 주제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엊그제 떡국을 먹으면서 새해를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의 첫 달이 벌써 거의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결심했던 새해 포부를 잘 준비하고 진행하고 계신지요? 마음에 품었던 모든 포부들이 마무리되고 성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 사분기에 한국에서는 정치적으로 아주 큰 결정이 있습니다. 바로 이십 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가 있죠. 많은 후보자들 중에 특히 갤럽 조사를 통해서 많은 표를 얻을 것 같은 두 후보의 그 경쟁이 굉장히 막상막하, 내겐 내게 치열한 경쟁입니다. 너무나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서로의 과거들의 문제를 들추기며 정말 진흙탕물처럼 폭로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어떤 한 후보의 아내가 어떤 사람과의 전화 내용이 녹음되는 줄을 모르고 약 오십여 차례의 통화를 하며 개인적인 이야기, 정치적인 뒷이야기들을 하는 통화 내용들이 결국 폭로되기까지 했습니다. 원래 예배 때 제 철칙 중 하나가 정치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정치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고 그 후보 아내의 대화 내용 중 한 문장이 계속해서 마음에 남게 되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십여 차례의 대화, 총 일곱 시간의 대화 내용 중 가장 제 마음에 걸렸던 내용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나는 영적인 사람이야. 그래서 차라리 책 읽고 도사들하고 얘기하면서 삶은 무엇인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후보 아내의 말을 틀렸다 맞았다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믿는 신의 도사와 법사들의 종교에 대해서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이야기해야죠. 일단 여러분들에게 영적이란 단어는 어떤 단어로 느껴지십니까? 신비로움, 파워, 이적, miracle, 보이지 않는 것, 알 수 없는 세계, 영으로 느끼는 것 등등. 그러면 영적의 반대말은 세상적 또는 육적이란 말로 쓰여질 수 있겠죠. 십자가의 신비, 주님의 권능, 신구약 전 육십육 권에 나오는 기적과 이적, 보이진 않지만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며 우리에게 깨달음과 이해함을 주시며 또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구원의 신비를 입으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어 주를 구원자로 믿게 하는 진리의 그리스도교 안에서 나는 영적인 사람이야. 차라리 성경 말씀 보면서 그 시간에 성도님들과 교우님들과 목사님들과 이야기하면서 성숙한 성화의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실까요? 여러분, 세상에서 세상이 만들어 놓은 우상을 믿으며 영적을 논하는 사람들보다 진리인 예수를 믿으며 기독교의 신비를 찬양하며 좀 느끼하게 들릴지 몰라도 진정한 영적을 마구 써야 될 사람들이 바로 우리네 믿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왜 그렇게 영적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사람들이 수군대고 그들에게 느끼하게 들려질까요? 그것은 바로 영적을 논하는 사람들이 전혀 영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는 반대로 영적인 사람이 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수군대며 이상하다고 말하는 그 사람들이 영에 대해서 전혀 이해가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영적인 것에 대한 설명과 이해를 다 설명드리지 않아도 우리 광야국제교회 성도님들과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은 다 아실 것이고, 단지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 한 번 더 reinforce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영적이란 말은 바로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는 주체인 하나님을 알고 이해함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 조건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 지식을 통해서 머리로만 알고 이해하면 안 됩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반세기를 교회에서 살았다는 어떤 분들이 지식과 지혜로 삼위일체를 정말 세상 말처럼 빠삭하게 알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적이 없고 또 성령과 어떻게 소통하고 어떤 감동을 주고받느냐에 대한 익스피리언스를 해본 적이 없다는 고백을 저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전도단의 외침처럼 하나님을 알고 그분 안에서 나를 알고 하나님을 전하자에서 두 소통의 대상인 하나님과 나 자신을 알고 그것을 전하는데 그 전하는 것이 지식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만나서 그 넘치는 감동을 전하며 그 전에 받은 사람들이 다시 성령을 만나 큰 감동의 물결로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지는 것이 바로 영적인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그분 안에서 나 자신을 알아 두 대상이 소통하며 영으로 예배함을 다른 말로 영적 소통, 영적 만남, 영적 예배, 또 그 소통을 막으려는 세력들과의 전쟁을 바로 영적 전쟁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신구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으로 연결되는 삼위일체의 진리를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그것이 바로 진리이고, 그 진리의 모든 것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알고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안다는 것, 성령과 소통한다는 것이 바로 영적이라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마음속 깊은 곳에서 꼭 화산이 폭발함과 같이, 아니면 무엇인가에 의해 회개의 눈물, 죄 사하여짐의 감사함과 주를 주로 섬길 기쁨이 마구 쏟아지는 것과 같은 그런 주님과의 첫사랑의 불과 같이 마음으로 믿어 아는 것, 전문 용어로요, <laughs> 성령 체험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성령 체험에 대해서는 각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다음번에 서로 나누기로 하겠고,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을 알아 영적 체험을 하고 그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들의 영이 바로 영으로 예배드림이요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럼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많은 답변들이 있겠죠. 근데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내 말을 믿으라. 진리이신 예수님이 진리로 선포하는 말씀을 믿으라고 하시니까 이것은 진짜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진짜로 믿어야 되는 진리입니다. 자, 사실 이십일 절의 대답은 이십 절의 사마리아 여자의 질문에 대한 것입니다. 이십 절 사마리아 여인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그리심산이겠죠. 당신들은 진정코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는, 합니다. 과연 어떤 말이 정확합니까, 예수님? 하고 물어봤을 때 진리인 내 말을 믿어라. 사마리아인들이 예배 장소라고 믿는 이 산도 아니고 유대인들이 말하는 예루살렘도 아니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라고 대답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장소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예배 장소에 대한 정확한 답을 주시는 게 아니라 때에 대해 답변을 하십니다. 참 이상하죠? 장소에 대해서 묻는데 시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 본문을 놓고 설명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여기저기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곧 성령을 보낼 테니 너희가 드리는 예배의 장소, 건물, 환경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계십니다. 즉, 어떻게 하면 영적인 사람이 되겠는가? 장소에 상관없이 매 순간을 주께 고정시키는 것이 바로 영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매 순간을 주께만 고정시켜야 되나요? 제가 주께 너무 고정하고 주의 말씀을 차 안에서 듣다가 빨간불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건 안 되는 것이죠. 바로 세상을 살면서 세상 속에서 세상과 더불어 사는데 세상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끊고 주님께만 고정해서 산다는 것은 힘듭니다. 조금 전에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주님 말씀만 듣고 또 주님에 대한 설교만 듣고 찬양 들으면서 빨간불에 지나가다가 티켓을 띄었습니다. 주님, 티켓을 생략시켜 주시옵소서. 절대 그거 생략시켜 주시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 그 티켓값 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세상을 완전히 끊고 주님께만 고정하면서 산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쿰란 공동체처럼 광야 동굴에서 은둔 생활을 할 수는 없죠. 하지만 세상의 삶 가운데 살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살 수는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예는 많겠지만 그것을 종합해보자면 남들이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과 생각과 마음 씀씀이와 또 믿음과 또 사랑 나눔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이 진짜 크리스찬이구나. 이구동성의 말을 들을 때 이것이 바로 흙탕물과 같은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 그리스도처럼 사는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성령을 체험하고 그분을 알리기 위해 그리스도처럼 매 순간을 살 때 그것이 바로 영적으로 영의 사람으로서 영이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자가 되며 또 그렇게 드리는 우리들의 삶 자체가 예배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 영적인 사람이라서 말씀 보며 또 성도님들과 교우들과 목사님들과 이야기하면서 성숙한 성화의 과정에 은혜가 넘치는 간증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이죠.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면서 영적인 사람들로서 나 영적이야, 나 영으로 하나님께 매 순간마다 예배 드리는 삶을 살 거야 라는 결단을 가지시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하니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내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알 사람이 없도다.